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. 오늘은 김소월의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에서 골라봤습니다. 최낙경 선생님이 그렸고요. 왕십리라는 시 읽어드리겠습니다. 비가 온다 오느나 오는 비는 올지라도 한 닷새 왔으면 좋지. 여드레 스무날엔 온다고 하고 초하루 상망이면 간다고 했지. 가도 가도 왕십리 비가 오네. 웬걸 저 새야 울려거든 왕십리 건너가서 울어나다오. 비맞아 나른해서 벌새가 운다. 천안의 삼거리 실버들도 촉촉히 젖어서 늘어졌다네. 비가 와도 한 닷새 왔으면 좋지. 구름도 산마루에 걸려서 운다. 오늘은 김소월의 왕십리 읽어드렸습니다. 책 읽어주는 로사였습니다.